여러분, 다시 한번 보호 장비를 체크해주세요. 용암과 안전거리를 유지하고 컨디션에 이상이 있으면 즉시 보고해주셔야 해요.
여긴 아무 일도 없었다.
부탁이 겁쟁이들이 먼저 침묵을 깨뜨리는 법이지.
다른 곳은 너희한테 맡길게. 이걸로 조용해졌으면 좋겠네. 빠르게 처리해야 고통이 적을 거야.
얘들아, 도와주러 왔어. 오리지늄 광맥에 있는 용암에
싸우는 것으로 구해낼 수 있다면.
와, 실력 발휘해볼까?
언제까지 처리하면 될까?
번영인가 혹은
진리는 네 발걸음을 붙들어드릴 거야.
네 그림자에 못을 박아주마.
여긴 아무 일도 없었다. 지정된 위치로
의지를 흐르는 용암이야. 부디 천천히 흘러가거라. 응?
평소에 몸 잘 안 챙기고 그러면 여차할 때 호되게 고생할 거야.
내 의견은 이곳에서 감정은 아무 의미가 없어.
괜찮겠지, 양 말이야. 나쁜 녀석을 갱생시키는 효과가 있는 것 같지 않아?
안심해. 순식간에 끝날 테니까. 운이 없었군. 나랑 마주치다니.
아, 힘들어. 박사, 졸린데 이제 돌아가도 돼?